자, 이번엔 수학 원 쎈의 백오십 페이지에 구백구십팔 번 할 거야. 자, 이 문제는 매년 초에 일억을 예금을 하고요. 한 번. 그 다음에 그해 말에 인출을 하거든. 그래서 매년 했을 때 우리가 이율이 오 퍼센트일 때를 계산해래. 그러면 여기서 단위가 천만 원과 일억 원이니까 내가 어차피 매달 인출하는 것을 얘를 A라 뒀을 때 일억은 딱 열 배니까 십 에이가 되지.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한 번에 계산하자고. 이해되지? 자, 그러면 원래 처음에 십 에이 어 예금을 한 번 하고요. 그 다음에 딱 일 년 뒤. 자, 우리가 초에 넣고 말에 빼는데 이천십팔 년 말과, 아, 이천팔 년 말과 이천구 년 초가 같은 걸로 본다고 했던 거 기억하지? 그래서 이렇게 바꿀게 해서 초에 기준 잡아서 돈을 빼는 건 말이야. 그러면 이천십팔 년 초에 남아있는 거니까 초 기준 했을 때 이천십팔 년 초면 말로 보면 이천십칠 년 말이 될 거야. 자, 그래서 얘가 하나하나 관, 그 한 개 한 개 시각으로 보면 영을 기준으로, 맞지? 여기서 일 더하고, 그래서 얘가 십팔 되려면 열 번 더해야 되지. 그럼 몇 칸이야? 한 칸, 두 칸, 두 칸 해서 열 칸 되겠지. 그럼 이게 이천팔 년 말이 아니고 초 단위로 기준할게. 이천구 년 초로 보면 처음에 십 에이가 있는 거에서 A만큼 빼는 거야. 자, 그런데 주의할 건 십 에이에도 뭘 곱해야 돼? 이자가 붙잖아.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기간에서 실제로 정확하게는 십 에이 곱하기 일 점 영오하고 빼기 A를 해야지. 첫 번째 일 년이 지난 거에서의 남은 금액이야. 그 다음에 어떻게 돼? 한 해 더 가면 요거 남은 거가 또 일 년이 지나가니까 일 점 영오가 되고 그 다음에 빼기 A를 한다고. 말되지? 그러면 실제로는 십 에이는 일 점 공오에 이 승 두 번 곱하니까 그 다음에 A였는데 일 점 공오를 곱하니까 A 곱하기 일 점 영오 그리고 빼기 A가 된다고. 자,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곱하기 일 점 공오에서 일 년이 지난 뒤에 또 A를 빼겠지. 말돼? 이렇게 여러 번 하면 계산이 귀찮아진다고. 그래서 내가 통장 쪼개기를 한다 했지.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지울게. 자, 첫 번째 통장은 예금을 한 통장이야. 그러면 얘가 방금 했지. 영부터 일부터 열 번 가니까 열 칸 가지. 그래서 이게 십 에이가 마지막에 이천십팔 년 초가 되면 열 번의 이자가 붙으니까 일 점 공오에 십 승이 되고, 그 다음에 일 년 지난 뒤에 A라고 하는 것은 몇 칸가? 일부터 해서 열 칸이었으니까 이제 한 칸 주니까 아홉 칸이 되겠죠. 어, 그래서 마지막에 살 때는 일 점 공오에 구가 돼. 시작해서 방금 했지만 이천십팔 년 초는 뭐라고? 이천십칠 년 말 되니까 말과 초는 다르지만 같은 걸로 본다면 이천십칠 년 말로 볼 때도 돈이 빠지겠지. 즉 이천십팔 년 초는 이천십칠 년 말이니까 A. 그래서 마지막에 A가 빠져. 총 몇 번 빼는 거야? 자, 일 번부터 빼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열 번까지 빼니까 총 몇 번 뺀다? 아, 얘는 인출이 되는 통장이 열 개로 보는 거야. 그러면 이것들 열 개고 초항이 A고 공비가 일 점 공오니까 아, 계산이 어떻게 돼? 자, 첫 번째 십. 자, 십 에이는 열 번 이자 붙은 거 한 번에 뺄 거라고 보면 돼. 한 번에 입금해놓고 한 번에 쫙 남은 돈에서 한 번에 딱 빼는 걸로 보면 방금 했지만 초항이 A고 했지? 공비가 일 점 공오 그래서 일 점 공오에다가 총 개수가 열 개니까 빼기 일 이렇게 한다고. 말되지? 하여 우리가 지금 주어진 일 점 공오의 십 승을 일 점 육삼으로 계산하면 여기가 십 에이 곱하기 일 점 육삼이 되고요. 얘는 A 곱하기 일 점 공오 빼니까 영 점 영오가 되고 얘는 일 점 육삼이다 빼기 일 되겠지. 하여 얘가 영 점 몇이다? 아, 육삼이 되고요. 분모는 영 점 영오니까 아, 분모 문제 백을 곱해서 조금 소수점이 아니게 정리해주면 어 십 곱하기 일 점 육삼은 십육 점 삼 에이가 되고, 맞지? 그 다음에 백 빼가면 오분의 육십삼 곱하기 A, 아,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오분의 육십삼 에이라고 하는 건 뭘로 바뀌어? 아, 십분의 얘는 백육십삼 에이고 십분의 백이십육 에이여서 통분이 되겠지. 하면 십분의 몇이야? 삼십칠 에이가 된다고.
자, 이해되죠? 어, 십분의 삼십칠 A고 A가 단위가 뭐였지? 아, 천만 원이야. 어, 십분의 삼십칠 곱하기 천만 원. 그래서 십분의 삼십칠 곱하기 천만 원이니까 여기서 백하고 공항개 약분하면 이게 백만이 되고, 맞지? 약분? 거기다가 삼십칠 곱하니까 삼십칠 곱하기 백만에서 삼천칠백만이 될 거야. 오케이?